유독 졸부들에게서 돼지의 없다는 소리가 많이 들렸지.
Wow, that's amazing.
아이, 새끼야.
I mean, sorry, did I say? Welcome back. I've been waiting for you.
휘몰아치는
Always believed in you.
이제 지나간 휘몰아치는
Did we? I knew it. I always
더 있어. 못 맞췄어.
이건 좀 별론데?
아니야, 아, 할만해, 할만해.
우리 궁 없음.
better if we meet up with the
할만해, 할만해.
궁 없어, 궁 없어.
others together.
걔네 피 없어.
근데? 한 팀 더 온다 이거 근데?
아, 그냥 빼야돼, 이제 빼야돼, 빼야돼. 아, 나 살면 피야 못 사나?
Welcome back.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 온 거네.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아니 싸우고 있어.
보러 오네.
얘네 한 팀 더 있는데? 봐봐 뒤에서 오잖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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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어, 먹어, 먹어, 먹어.
Wow,
나 다니엘. 아, 다니엘 저거 하나?
sorry. Maybe we are stronger than we thought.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이 새끼들.
Did we win?
다니엘 살렸어.
I knew it.
오케이.
I always believed in you.
삐아가 쓰던.
공속이 떨어졌어.
잠깐만 얘네 두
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팀이네. 아닌가?
비명의 빠른
아, 뭐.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구속시켜. 나이스.
루크가 풀디를 때려 박아주네요. 맛있게 됐어요.
I knew it.
아 너무 좋아요 우리 팀.
I always believed in you.
루크 그냥 쫓아갑니다.
Wow, that's amazing.
여기 있어요.
I mean, sorry. I knew it. I always believed in you.
아
여기까지.
유쾌한 박사가 나타날
맡겨둡시다.
이거 사출각만 봐주세요. 이거 위험해서 좀. 저 죽으면 그냥 뒤 돌아보지 말고 빼세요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고 들어오면 답도 없어서 이거.
아, 추워. 자신이 셀비지 있지만 돈을 모으겠다.
여기 생나 있어, 생나.
좋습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보여주냐?
띠아님이 이제 파란색하고 궁 써주면 딱 바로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니까요. 이거 이런 거
위협이 떨어지니까.
좀 맛없게 들어가긴 했어요.
널 내 앙사람.
다 죽였어. 어때?
잘했어요. 근데 이제 근데 키오스크 바로 가야 돼요.
Did we win? I want to be as strong as you.
살리라고 해. 또 죽여, 또 죽여.
이거는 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Hurt a lot.
나 궁쿨?
I want to be as strong as you.
아, 이거 그냥 키오스크, 아니 CC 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계속.
여기 살려고 여기
얘네도 있어서 이거 먹어보죠, 이거. 이거 현상금 뜨면 저 주세요. 제가 혈사 드림.
하찮구나.
응? 이거 VLS만 어떻게
네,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네, 띠아님이
Is it okay if I show you the way?
맞춰주긴 했어. 난 살아. 아, 이게 맞아? 머리가 돼?
이 새끼가 미쳤나?
아니, 로지사? 뭘 본 거지 방금?
That must have hurt a lot. Wait, let me
나이스.
이제 아비게일이나? 아, 갔다.
Where is everyone hiding?
안 갔네.
아비게일, 아비게일.
Did we win?
난 VLS 탄 줄 알았는데.
Maybe
이거
이거 안 타.
we're stronger than we thought.
저 혈만 사고 갈게요, 혈만. 이거 르노아님 쓰면 될 듯?
사이렌 소리는 싫어하지만 그 뒤엔 준비.
응.
아이고. 잘못 갔나? 아니.
오케이. W 뺐고. 저거 잡으면 돼. 어? 잡았다. 게임 갔다. 아직도 반, 아직도 반. 어디냐?
Is it okay if I show you the way? Did we win?
야, 알이 가득 찼네, 우리.
Wait,
야, 우리 23kill이야.
여기 뭐야, 얘?
무조건 1등 해야 돼, 이거.
어서. 컷.
이거 확kill, 확kill? 나이스, 띠아님이 잡았다, 이거.
아, 못 간다.
That's
Good. 이거 니아부터 무조건 니아.
띠아라 혼자로 착각했으면 좋겠는데.
님들 poking하세요. 제가 지켜드림 들어오면은.
피했어. 일단 마커스 급발진이. 아, 나 이거 띠아 봐줄게. 바꿨어요.
나이스.
알겠어.
루크도 잡았어. 잡을 수 있지? 오케이.
잘 가시고.
크랙.
214점. 나이스.
아, 엑두 드리블. 마치 아자르.
딜량 1등 예약할게요.
환상적인 무대였어.
기대하겠습니다.
한 3만 예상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딜 그래프가 말이 안 돼. <laughs> 아니, 압도적이야, 우리 팀이.
휘몰아치는
방금 물건이 떨어졌어.
휘몰아치는 사람이 많이 있다면 그나마 좋아.
아니, 아니, 형들.
여기서 멈출 순 없어. 영경지수.
Should I say welcome back?
고트.
수박절.
못됐다.
Is it okay if I show you the way?
오는 거.
I've been waiting for you.
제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을 체크해보자.
Should I say welcome back?
머를 조심해.
지나갈 거야.
시원하게 해드리죠. 이거 굉장히
아니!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와!
손에 피냄새. Did we win?
아, 방금은 실수를 안 했다.
Oh, that must have hurt a lot.
하지만 위험할 뻔했다.
Did we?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진 않을
잡아줘!
Did we?
뭐 형성이네.
여름은 생명을 계절이야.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츠바메만이 할 수 있는 사이드 돌기.
제가 이길
이러면 상대의 포지션도 붕괴돼서 좋아지죠?
Did we win? Wow. Did my cheering have anything to do with it? Did we win?
스발.
Wow. Did my cheering have anything to do with it?
계속 있고 싶진 않아.
You might want to think where to go next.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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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풀장에 있는 집은 없나?
뭐 그냥 이리 해도 돼.
휴가를 방해받고 싶진 않으니.
돈도 개많네.
거예요. Is it okay if I show you the way? Wow, that's amazing.
I knew it. Let me capture this moment in drawing. 아닐 거예요. 도와주세요.
아자르 갤러리가 체력이 증가하지
컷.
충분하십니까? 체크메이트.
컷. Double kill. Crack. <laughs> 마치 아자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